신기하다.
두 마리 구천육백 원.
블루베리는 얼마예요? 그래도 먹어야지. 두 종류인데?
응.
구천구백구십 원인데? 골라, 오빠. 이거는 뭐야?
그건 만 이천 원.
이거 살까?
이거 먹어. 이거 먹고 제 체리 먹을래.
그래, 체리도 사. 어, 더워. <laughs> 더워서 어쩌니. 오빠 이거 좋아하지 않아?
램베이 오천 원.
이거 모나카 오빠 좋아하지 않아?
어, 이거 좋아하는데.
그 옛날 과자?
어, 램베이.
음. 어, 더워. 너무 덥다. 오리? 맛있는데?
맛있네.
오리 먹을까? 오리는 먹어야지. 여기 있는데 해산물.
백 원 너무 비싸지.
어.
두, 두 마리 구천육백 원인데.
병어를 먹을까?
그지? 싼 거지, 이 정도면.
어, 응. 싼 거지.
음, 싸네.
응. 비누리 하나 넣지, 오빠. 저기 비누리.
어.
비누리 갖고 와요. 오빠 어떤 걸로 살까?
하나만 사. 이거 사.
그래. 됐어요. 이제 그거 감자 사갖고 가면 되겠네요.
이게 이거예요?
하나 먹을까?
비싸.
왜?
맛있긴 하네. 하나만 사, 두 개 사.
하나에 구람이 얼마? 여기 써졌다, 오빠. 이천삼백 원.
와, 비싸다.
하나만 살까? 큰 걸로?
그래, 그래.
응.
요거 살까? 이거 크네.
하고. 음. 어, 하나만 내자.
와, 또 옛날에 감자 뭐 삼백 원, 오백 원 샀네.
<laughs> 오빠, 언, 언제적 이야기예요?
싸잖아, 이천 얼마. 어.
뭐요? 반찬으로 먹을 거지?
싸긴 하네. 싸긴 싸다.
음. 따뜻하진 않다. 세일하니까 사람이 많아. 오빠 떡 좀 그만 사. 오빠 여기 이런 것도 파네. 오빠 샌드위치 먹어 차라리. 어, 얼마 안 한다. 삼천구백구십 원.
뭐야, 이게?
초밥이랑 완전 싼 거 아니야? 삼천구백구십 원?
음.
하나 사자.
그래.
두 개 살까?
어, 저녁 때 밥 대신 먹으면 되겠네.
하나씩 살까?
그래.
삼천 얼마잖아. 어. 그래. 저녁 때.
아니, 이것도 싼데?
그건 뭐야?
이렇게 해서 나눠 먹어.
파스타. 그럴까? 이거 데펴야 되잖아, 전자레인지에.
어.
그래. 이것도 맛있는데. 이것도 세일하네. 얼마 안 하네.
그 이마트 가면, 아니, 편의점 가면 더 싸거든요.
이거? 여기 이천구백구십 원인데? 좀 보고요.
와, 한 벌태기. 고구마, 아니, 감, 고구마래. 감자가 진짜 큰 거 골랐다. 완전 고구마 같네. 이렇게 큰 또 감자는 처음이다.
저 자리 제 자리거든요.
차로 뛰어들었고 도움을 청했지요.
그쪽도 월세 더. 저 그 월세 살짝 밀려고. 네 학원도 아닌데 뭘 그렇게 목숨 걸어.
그러나 나나는 학원을 포기한
어떻게 나눠주는 건 어렵겠죠. 이라고 개인 레슨을 안.
일월 달에 또 성인 대표팀이 올 이십오 년도에 우승했었는데 또 이십오 년 또 마무리 십이월 달에 마무리로 우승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 팬들 너무 국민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인구시에 맞서는
그런 한편 그렇게 나라와 세종은 화장실에 갇혀버린 두 사람은 이 위기를 어떻게 넘길 것인지, 또 세상에 불만 가득한 요가 왜 만나 아쉬탕가면 오늘 소개.
가짜뉴스를 자연스럽게 날려버리는데요. 거주하는 중국인들은
여기에 내 습관처럼 보이는 컵이며 접시들이 색깔별로 가지런히도 샀지만 볼 수 없는.
맛이 있을런가 모르겠네. <clears throat> 오랜만에 했더니. 어서 어이소.
네.
맛있게 드세요. 그 밑에 있어. 내 입이 그런가 뭔가 텁텁해. 어때?
맛이 이상한데요?
그래. 이상하다.
맛있고.
맛있어? 우와! 핸드폰이지?
아니, 리모컨.
그만? 깜짝아. 핸드폰 산지 얼마 안 되는 딱 사겠네.
아따, 맛나요.
맛있다고?
음,
내 입에는 왜 이렇게 뻣뻣하지? 텁텁하네. 오빠 감사해요. 항상 맛있다고 해주고.
음, 딱 맞나요?
별론데.
김치가 좀 이상하다.
음.
아, 답답할 맛있네.
어? 김치 익은 거 아니야?
음,
음, 빨리 먹어야 되겠다. 김치 어제까지 괜찮았는데? 왜 그러지? 응.
음.
이거 먹어, 오빠. 너무 깊지? 응. 드세요. <laughs>
와, 따 씨알 줬어.
응. 많이 먹어, 오빠 좋아하니까.
와, 따 고기 생물이라 맛있다.
음. 괜찮아?
음,
음. 역시 생물이. 세일할 때 잘 샀네. 두 마리에 구천, 아까 육백 원?
어.
완전 싸지.
맛있었나 봐요. 깨끗이 잘 먹었네.
잘 먹었습니다.
네, 감독님. 진짜 크다. 어. 먹을러.
아지는 수호천사 준서의 동정심
어,
진짜 크지? 큰 게 아래 두 개 숨겨져 있었나 봐.
딸기 맛있네.
지시한 곳은 바로 아진이었고
어, 진짜 커. 홈플 거 맛있어. <laughs> 어, 진- 화면에는 별로 크게 안 담아진데 엄청 커.
두 사람의 인연은
수가 넌가 봐?
누나 아껴 먹어요.
우연히 재우의 휴대폰을 주운 성희가 모든 사실을 알아버리고
<laughs> 근데 하나 먹어요. 음, 달다.
김재우 시켜서 애들도 수구만 진짜 실체.
엄청 달 맛있다.
앞에서는 모범생인 척 뒤에서는 추잡하게 애들 주는
역시 홈플이야. 음,
그 순간 준서가 움직이기 시작하는데
진짜 달다.
그리고 잠시 후 성희의 마음을
왜 큰 게 아래 숨겨져 있었을까? 딸기? 다 사람들 깜짝 놀랐겠다, 그치?
하지만 준서는
아껴, 아, 아껴
위에는 작은 건데.
별다른 덧붙이고
먹어야겠다.
음, 다 올라와.
그렇게 며칠간 아진은
저것도 남겨.
어.
준서에게.
음, 진짜 달다.
아, 채우 너무 싫어.
여기서 쭉 올라가면 제대로 등산하네요. 등산하고 밥 먹겠다. 원래 이렇게 <laughs> 꼬불꼬불했나? 후. 후. 많이 걷네. 완전 등산이네, 등산. 와, 햇빛 좀 봐. 등산이야. <laughs> 감등. 다 왔어요. 여기만 내려가면 돼요. 와, 운동 제대로. 여기도 엄청 오래돼서 지금 다 안 한가 봐.
이게 옛날에 그거 같아.
어?
모든 거.
오빠 이쪽으로 다 왔어. 무동?
이거 망한 것 같은데?
어, 안 한 거 같아. 그지? 아이고, 다 망했네. 호텔들도 망하고. 저기 횡단보도로 건너가면 돼요. 한 시간 안 걸렸지. 오픈했을까? 한 시간 안 걸렸어. 아.
들어가면 안 되지.
그래?
시작도 안 했는데.
열한 시 오픈이니까 기다립시다.
주차 공고.
응. 뭐야? 오, 참. 지금 해요?
좀 기다릴게.
네. 어디 앉을까?
어디가?
여기 앉을까? 어, 다리야. 앉았어. 여기서 오빠가 시키면 돼. 주문. 수량 잘해. 두 개? 이 인분?
네, 어.
어. 두 개 했지, 오빠?
어.
물 좀 먹어.
물 먹어. 물이 맛있다. 운동하고 등산하고 오니까. 하나만 먹을게. 남길까봐. 자, 먹읍시다. 수저 어딨지?
누렁이 하나만 먹어.
나눠 먹게. 왜냐면 저거 죽 먹을 때 오빠 들 아니 수저 들으라고.
누렁이가 비벼요.
왜냐면 아깝잖아. 다 못 먹는데 배불러더라. 항상 엄마랑 먹을 때도.
와, 이거 맛있겠다.
거기다 덜어주세요.
뭘요?
밥 여기다가.
어디다가?
어, 이거 맛있어. 오빠 많이 먹으려면 먹어. 난 조금만 먹을 거야. 됐어?
응.
이거 맛있더라. 국물도 맛있어. 그냥 먹어. 음. 참 맛있게 드시네요. 맛나게. 열무지 진짜 맛있다.
응.
음. 국물 좋아하잖아. 마셔. 음, 맛있어.
이거 안 파나?
안 파냐고? 팔걸?
팔 것 같은데.
사과게? 응?
어, 어.
아마 팔걸? 물어봐야지, 이따. 음, 맛있어. 세수대 안 돼, 세수대야.
세 명은 먹어요.
어, 세수대야. 와, 맛있겠다. 오빠 먼저 먹어. 난 내가 떠먹게, 그럼. 우와, 많이 먹어. 천천히 먹어.
음. 먹고 또 먹어.
음, 저 주시는겨? 감사합니다. 오빠는 설탕 넣지?
어.
여기 설탕 있어. 설탕.
음.
나는 그냥 먹어요.
겨울이라 더 잘 되나 보다.
어, 음, 맛있겠다.
이거 팥죽을 전라도 사람들만 좋아하더라.
어.
위에 사람들 안 먹어 잘.
여기 여름에 콩국수 그때 엄마가 사갖고 싸갖고 집에 오빠 갖다 줬죠. 엄청 맛있지? 음, 음, 맛있어.
삼 인분은
어. 음, 아, 맛있다. 소금파. 소금 조금만 쳐볼까? 소금을 치면 더 되는 거지. 맛있더라. 음, 난 새알이 좋아. 칼국수보다. 오빠는? 음, 음, 맛있어.
빨리 조심해.
어, <laughs> 이빨 조심. 귀엽소.
음, 떨어질 줄 알았더니 올라가 보냐.
어.
음, 음, 귀여워. 야. 뭔지 알지? 짜장면 먹을 때도 풀어지던데. 이거 먹을 때도 팥이 풀어지네.
아, 다 양 많다.
음. 오빠 말대로 양이 많아서 양만인가 봐.
어.
맛있지?
나 이것만 먹을래, 이제.
그래, 남겨. 음. 남겨, 남겨. 다 먹지 마. 오십, 원래 팥이 처음에 먹으면 끈적하잖아. 내 입에서 풀어진다. 물돼버렸어. 내 설탕 넣어서 먹으면 어때? 맛있어?
어.
음. 다 먹어야지. 와, 그래도 거의 다 먹었네. 거의가 아니라 세 알은 다 먹어. 이번에는 설탕. 이번엔 설탕 좀 잡았어. 나는 그거 안 먹어. 오빠 먹을 거야? 조금만 갖고 와. 남기면 아깝잖아. 음. 깜드. 보리밥. 차라리 보리밥 먹을걸. 그지? 감드. 추아야, 미남이셔라. 우리 감독님 미남이셔라. 여기 삼계탕집 있네. 궁중 삼계탕. 우와. 신기하다. 오빠 골라.
롤케이크 있네.
어?
롤케이크.
오빠 여기 바구니. 나 소금빵 하나. 여기 바구니에다 넣으면 되지.
음.
자기 먹을 걸 골라요.
팥빵은 사지 마.
어. 왜?
왜냐면 아까 그거 먹고 왔잖아.
아, 맞아. 팥죽 먹었지? 헉, 뭐가 많다. 오빠 땅콩 크림파. 여기 카스테라. 두 개?
어. 나 이거 먹을래. 아니, 이거 하나, 그거 하나.
그래. 과자도 파네?
너 피자빵 먹을 거야?
아니. 이것도 천 원이야?
어.
네. 네.
그만 팔자.
그래. 다른 거, 어.
아니, 터지겠네.
이거 뭐야, 젤리? 아, 얘네들은 아니구나. 어, 너무 좋는데?
약 삼의 돈이 잘못 입금돼 금융기관 절도죄.
제발 놔달라는 성희입니다.
맛있게 먹어요.
네.
그래, 이렇게 대고요, 오빠. 어, 튀기니까.
와, 나 양 많어.
어, 다 먹어. 응, 그렇게. 아, 쫄았다. 맛있겠다, 그지? 밑에 떡대 있어. 떡대가 눌었다. <laughs> 떡대가 눌었어. 어때? 먹을만해?
맛있어.
콩나물 넣어갖고 처음 먹어본 것 같아. 음. 퍼졌어. 오빠 퍼진 거 좋아하잖아?
음.
나는 안 퍼진 거 좋아하는데. 계란이 풀어져 버렸나 봐. 엄청 퍼졌다.
한 세 개는 된 것 같네.
두 개. 냄비가 작아서 크게 보여.
퍼져가, 퍼져갖고, 퍼져갖고.
어? 응. 떡대도 먹어. 냄비가 작아서 더 그래. 떡대 먹어야 돼. 많이 넣었어.
음.
국자 가, 갖고 올까?
아니.
국물 안 먹을 거야?
음.
아, 뜨겁다. 오빠 냄비 이렇게 해갖고 건더기 먹어.
어.
떡대. 이거 수제 안 됐잖아.
음.
먹을 만큼 덜어가. 떡대 다 먹어도 돼.
국은 더 안 먹어? 먹을 만큼 다 가져가. 얘 다 달걀도 응, 달걀도 가져가.
이거 이제 다 먹을 수 있지? 잘 가라, 입 안 돼.
대고 먹어. 다 먹어야지. 아, 덥다. 음, 콜라 있었지? 컵 가져와야 돼, 오빠.
다 먹어볼 건데.
어, 별로 없네. 다 먹어. 음. 와, 또 그나저나 코 훌쩍거려요.
너는 권탱이에요.
삼택인데요. 아, 그림 귀엽다. 콜라 다 마셨어?
남았어.
다 먹어버려.
잘 먹었습니다.
네.